안녕하세요, 베일드입니다. 네, 오늘은 ASMR 영상은 아니고 여러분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오늘 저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가 만명을 넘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 고마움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제 목소리를 들려주고 싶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자 수 만명을 기념해서 Q&A 시간을 한번 가져보고 싶은데 저에게 궁금한 점이 있다면 이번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에 제가 Q&A 영상을 찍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소식이 있는데요. 제가 얼마 전에 웹캠을 샀습니다. 앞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스트리밍을 통해서도 이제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저의 채널을 구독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